고대 마을의 중심에 있던 화재 감시용 망루. 당시 전라도를 통치하고 있던 백히히 마을에 갑자기 무시무시한 공룡들이 나타나자 마을 사람들이 모두 혼비백산했습니다.
이런 공룡을 부르다니 대체 어떤 부족의 소행이냐! 너희들을 전부 잡아먹어버리겠다! 밥을 지어라! 오늘 저녁은 고기잔치다! 잠깐, 잠깐. 이 공룡들을 성체 지을 때 써먹는 게 어떻겠냐? 그거 좋은 생각이라고! 공룡들이랑 같이 잘 먹고 잘 살아보세!
공룡들이 타임슬립한 곳은 백악기가 아니라 고분시대의 전라도 지역이었습니다. 짱구 일행의 행동이 고대로부터 전해 내려오는 백히히 이야기를 탄생시킨 거죠. 오늘은 요요씨와 삼봉씨의 결혼 파티가 있는 날. 그런데 평소 차림으로 식사 중이네요. 내일 짱구네 가족이 떡잎 마을로 돌아가기 때문에 그 전에 결혼식을 치르려는 것입니다. 그때 갑자기 나타난 사악한 박사. 친구 대표로 결혼식을 주관하는 짱구 엄마와 짱구 아빠는 사악한 박사에게도 초대장을 보냈습니다. 사랑하는 공룡들과 타임머신을 잃고 망연자실한 사악한 박사에게 짱구 아빠는 웃는 얼굴로 제비가 들어있는 상자를 내밀었습니다.
오! 당첨!
사악한 박사가 당첨된 건 바로 서울 패밀리 왕국 놀이공원의 2인용 초대권. 생각지도 못한 선물을 받고 감동한 사악한 박사.
서울 패밀리 왕국 초대권을 20장이나 주다니.
두 장이거든요.
강렬한 감동의 파도가 밀려오는군. 하지만 패밀리 왕국이라고 하면 연인들의 단골 데이트 코스. 게다가 패밀리와 함께 가는 왕국. 과연 이 늙은이 혼자 가벼운 마음으로 룰루랄라 신나게 가도 되는 곳일까?
그렇게 가고 싶다고 노래를 불렀으면서.
아무리 어른이 돼도 주먹밥 도시락 싸서 엄마랑 같이 가면 즐거워요.
나왔다. 짱구 특유의 가족 사랑 교훈. 가족과 함께라면 뭐든지 헤쳐나갈 수 있다는.
뭐? 그건 그래. 네 말이 맞아.
안녕하십니까. 짱구가 지금까지 쓴 기사들을 보고 실은 박사님께서 좋은 분이란 걸 알았습니다.
제가 좋은 사람이라고요? 아이, 뭐 그 정도까지는.
너한테 한 말 아니거든?
박사님께서 지금까지 만드신 훌륭한 발명품들을 저희 신문에서 특집 기사로 낼 수 있게 해주십시오.
훌륭한 발명품들?
네, 박사님의 발명품은 하나같이 다 훌륭한 것들뿐입니다.
알겠소이다. 지금까지는 인터뷰하러 찾아와도 전부 다 거절했는데 어쩔 수 없지. 특별히 이번 한 번만 이 몸이 허락해드리리다.
뻔뻔하시긴.
정말 감사합니다.
특집 기사가 나가면 우리 신문 부수랑 매출이 쭉쭉 오를 거예요.
서로를 바라보며 생긋 미소를 짓는 캡과 미녀양.
나를 무시하고 내 계획을 망쳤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함께 티켓을 받았군. 게다가 내 발명품 신문에 특집 기사를 내주겠다니. 이 세상에 나보다 행복한 사람이 있을까?
이렇게 해서 결혼 파티는 마지막까지 별 문제 없이 순조롭게 마무리됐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일요일 아침 식사가 끝나고 짱구네 가족들은 떡잎 마을로 돌아가기 위해 역으로 향합니다.
드디어 엔딩인가?
또 놀러와.
해치웠나?
해마다 놀러와도 좋고.
해치웠다.
짱구네 가족이 가니까 벌써부터 허전하네.
잊은 물건 없나 생각해보고 떡잎 마을에 가서도 건강하게 잘 지내게.
그동안 신세 많이 졌습니다.
나도 떡잎 마을에 가보면 좋을 텐데. 나랑 지냈던 추억들 잊으면 안 돼? 내 로봇한테 짱구라고 이름 붙일 거야.
세월은 화살과 같고 만나면 헤어지는 법. 하지만 나도 잊지 않을게.
난 집에 가도 항상 너희랑 같이 있을 거야.
윙 방범대 파이어! 파이어!
우리 요요 행복하게 해주세요. 꼭이에요.
여러모로 감사했습니다. 꼭 행복하게 해줄게요.
이선아, 너도 떡잎 마을에서 잘 지내?
이런, 이제 열차가 올 시간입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즐거웠어. 또 놀러 올게.
잘 있어.
다야?
바이바이.
와! 엔딩이다! 와! 와!
모든 것은 한순간에 일어난 일이다.
평소와 똑같은 풍경. 하지만 그건 의미 없이 되풀이되는 게 아니라 새로운 시간에 새로운 짱구인 것입니다.
나 이 풍경 알고 있어. 하지만 새로운 풍경이야.
くるくる回る銀河系。
우리한텐 서울 패밀리 왕복 티켓 없어요.
응, 다음에 가자.
만약에 가게 되면 주먹밥을 싸서 가져가자.
주먹밥 안엔 뭘 넣을까?
가다랑 오포.
とても暑い夏の日に空が映る水たまり、ひまわり畑夕立。
笑い声と日焼け跡。でもね、行き先知らないほき星真昼の月。悲しいことを思い出したら涙出るけど、あの水どこにあったのかな。ぐるぐる回る銀河系、光も命の輝きも僕らの体とこの星の空でめくるめくる、回る回る、変わる変わる、ルルル。たどり着いた古い家、母さんのふるさと、あふれる笑い声と懐かしい顔と顔、夜になると真っ暗で蛙の声がうるさい。みんなすべて命です。見上げる星の空、悲しいことを思い出したら涙出るけど、あの水どこにあったのかな。ぐるぐる回る地平線、時代もいろんな出来事も僕らの体とこの星の空でめくるめくる、回る回る、変わる変わる、ルルル。めくるめくる、回る回る、変わる変わる、ルルル。